우리말의 선비는 겹불을 쬐지 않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아무리 힘들더라도 정신을 팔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정신이 무너져 내리면 다 무너져 내리니까요. 우리나라의 초대 일대 한글 학자 이승 선생님이 천구백오십이 년에 쓴 수필 하나가 있습니다. 딸깍발이라는 수필인데요. 이 수필은 대학 시험에서도 많이 나왔던 그런 수필입니다. 그 내용은 남산골에 몰락한 양반 선비가 추운 겨울날 방에 온기 하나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가난했어요. 그는 먹지 못해가지고 두 뺨이 쏙 들어갔습니다. 그러면서 감기에 걸려가지고 콧물을 코끝에 방울방울 흘리면서도 눈망울 하나는 아주 초롱해서 하는 말이 추위를 향하여, 맹추위를 향하여 내가 이 자리에서 굴복할 수 없다. 여름에 한번 보자. 여름이 되면 이 추위가 물러날 터이니까. 이러면서 그 선비 정신을 지킨 글이 있습니다. 육이오 전쟁 중에 얼마나 나라가 혼란스러웠겠어요. 그럴 때에 이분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선비 정신으로 이 어려움을 극복해야 된다는 것이. 성경에 보면 우리 삶 가운데 내가 지킬 것을 지키는 거, 그게 내 자신뿐만 아니라 나의 후손들에게도 아주 소중한 것임을 말씀하는 교훈적인 말씀이 많이 있습니다. 창세기에 보면 에서와 야곱이 한 형제인데 에서가 너무 사냥하고 돌아와서 배가 고프니까 허기지니까 그 소중한 하나님이 주신 장자권을 팥죽 한 그릇에 팔아먹었습니다. 그 사건을 통하여 하나님이 두 가지를 말씀하세요. 에서가 아무리 그래도 그러면 안 되지. 아무리 배가 고프고 아무리 어려워도 장자권을 팥죽 한 그릇에 팔아먹을 수 있느냐? 그러면 안 되지. 또 한 말씀이 있습니다. 야곱을 향하여. 형이 배고프면 팥죽 한 그릇 그냥 주지. 그 팥죽 한 그릇으로 배고픈 형의 약점을 그것을 이용해서 팥죽 한 그릇으로 장자권을 후리치는 야곱, 그러면 안 되지. 이 말씀을 성경은 우리에게 행간 가운데 감추어 두고 말씀하세요.
나중에 형의 장자권을 팥죽 한 그릇으로 후리친 그 야곱의 삶은 성경에서 어떻게 표현하는가? 아들 요셉이 애굽 총리가 되고 나중에 바로가 보낸 버금 수레를 타고 애굽에 내려갔지만 바로가 어르신 그 흰머리를 보니까 연세가 대단하시겠습니다. 그때 야곱이 아닙니다. 내 조상들의 나그네 이 인생길에 비하면 내 나이 백삼십은 얼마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험악한 세월만 보냈습니다. 야곱 아들이 요셉이 애굽 총리가 되었는데도 자기의 현재의 상태를 험악한 세월을 살다가 온 늙은이에 지나지 않습니다. 야곱의 삶에 험악한 세월을 보냈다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형이 약할 때, 형이 가장 힘들 때에 팥죽 한 그릇으로 장자권을 뺏어온 이 일이 일생 그의 마음에 큰 짐이 되는 거예요. 가만히 있어도 장자권은 하나님 앞에서 야곱을 통하여 역사하실 터인데, 이 두 사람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닌데, 이번 추석 명절을 맞이하여 가족 식구들끼리 모이고 친척이 모였을 때에 우리 마음속에 들려오는 소리들이 있어요. 누가 자랑하고 누가 뭐 뻥 튀겨가지고 되게 뭐 이러면서 너스레를 떨 때에 저게 아닌데, 우리 그런 음성 들을 수 있잖아요. 오늘 사무엘상 삼십 장은 별교 벌, 어, 평소에는 목사님들이 설교 본문을 잘 택하지 않는 내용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다윗이 그렇게 하지 말아야 했는데 이런 얘기로 시작됩니다. 다윗이 사울의 핍박이 너무 힘드니까 블레셋 사람 땅에 가서 귀화했습니다. 귀화했더니 그 땅에 임금 아기스가 수도 가드에 두지 않고 변방 성 하나를 줬어요. 그 시글락이라고 하는 그 성에 성 하나를 줘 거기서 데리고 온 사람들과 함께 살게 했는데, 그 성에 자기를 따르는 육백 명을 같이 일 년 반을 보내고 있는데 갑자기 블레셋하고 자기 조국인 이스라엘이 전쟁이 붙게 된 아맥 전투가 일어나게 되었어요. 이때에 블레셋에 귀화한 다윗이 블레셋의 용병이 되어 조국 이스라엘 싸움하게 돼요.
이게 아니잖아요. 그런데도 다윗은 육백 명을 다 데리고 시글락성을 비워둔 채에 나가 싸움하러 나갔는데 블레셋 장수들이 그러는 거요. 다윗 못 믿습니다. 예전에 골리앗을 쳐 죽이고 사울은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라고 한 전쟁 영웅인데 우리가 이스라엘에 싸우는데 다윗이 우리 블레셋 장수처럼 싸우겠습니까? 전쟁에서 갑자기 창을 거꾸로 들이대고 우리에게 덤볐을 때 우리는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장수들이 임금에게 이 다윗을 못 믿습니다. 그래서 임금이 다윗을 불러놓고 우리 장수들이 그대를 못 믿겠다 하니까 도로 시글락으로 돌아가시오. 그래서 육백 명을 데리고 시글락에 왔더니 시글락 성이 불타버리고 말았어요. 사랑하는 아내, 가족 식구들 어디로 갔는지 알 바가 없고 키웠던 양과 염소, 소들은 하루아침에 없어지고 살림의 터가 다 재로 바뀌고 말았어요. 여러분, 시글락을 비워두고 전쟁에 참여하는 자체가 잘못된 것이지요. 군사들 육백 명 가운데 한 이백 명 정도나 백 명 정도라도 세워놓고 갔어야 되질 않아요. 소중한 가족을 비움으로 다 잃어버렸습니다. 우리가 명절 때에 흔히 있는 일입니다. 집 비우고 내려갔더니 도선생이 와서 금은 폐물을 몽땅 다 가져왔군요. 절대로 즐거운 한가위가 될 수 없습니다. 가게를 비워두고 갔다 봤더니 아이고, 누가 훔쳐갔는지 상품들 다 싹 쓸어갔구만. 비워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운전을 하고 잘 가다가 생각을 딴 데 돌리는 순간에 왕창하고 추돌 사건이 났습니다. 마음의 방심으로 인하여 긴장의 끈을 놓았다가 자기만 다치면 괜찮은데 가족 식구들 이 사람 저 사람 다쳐서 사랑하는 자녀들이 영원히 불구가 되는 경우가 이 추석 때 얼마나 많습니까? 추석 명절 때에 보통 교통사고에 사망이 네 배가 증가한다고 하니까 이게 다 방심해서 들뜬 분위기 속에서 지키지 못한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 영적으로 집안의 재산은 잃어버리고 가게의 물건은 잃어버리고 몸이 상하더라도 더 중요한 것은 영적으로 지킬 것은 지켜야 돼요.
예수님이 마태복음 십이 장에 귀신 들린 사람의 마음에서 귀신을 쫓아내었더니 그 귀신이 나가서 어디 가서 머물 곳을 찾지 못하다가 다시 원래 어떻게 됐나 궁금해서 돌아와서 보니까 집이 비고 술이 되고 소제가 되어서 돌아가서 친구들 일곱 귀신을 데리고 와서 그 집에 거하게 되니까 이 사람의 나중 형편이 이전보다 더 심하게 되었다. 마음에 지킬 군사들을 세워야 합니다. 명절이라고 들뜬 분위기, 마음조차도 무장해제되고 하면 명절 끝나고 후유증들이 찾아오잖아요. 차라리 이번 명절은 없었던 것이 더 좋았는데, 여러분 이 시간에 각자에게 내가 지켜야 할 시글락을 성령님이 일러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보게 김서방, 모처럼 내려가는데 장인이 주는 술 한잔 맞지? 아이고 저는 교회 다니는데요. 아니 큰 동서봐. 교회 안수 집사인데도 술 넙죽넙죽 감사합니다 하고 잘 먹잖아. 그런데 이 둘째 사비는 어떻게 내 말을 그렇게 듣지 않는가? 그때 여러분, 여러분이 지켜야 할 시글락을 기억하십시오. 성경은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세요. 김군 이리 와. 온 집안 식구가 다 절하는데 어떻게 그대는 혼자 이렇게 뻣뻣하게 서 있나? 저 교회 다닙니다. 교회 직분이 뭔데? 아직도 집사가 집사입니다. 뭐 평신도가 뭐 뻣뻣하게 서서 그러나. 저기 저 저 너 사촌형 봐. 교회 안수 집사인데도 저렇게 꾸벅꾸벅 절 잘하는데 너 이리 와. 여러분 그럴 때에 내가 지킬 시글락이 무엇인가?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서 제사하는 것이 아니다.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것을 원하지 아니한다고 고린도서 십 장 이십 절에서 말씀하세요. 한번 예 알겠습니다 받는 술잔 한번 꾸벅 절하는 그 자리에 모든 것이 무너지게 됩니다. 비참하게 무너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방심하여 들어오는 아말렉 군사들이 많습니다. 성경은 육체의 일이라고요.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금년도 우리나라의 화두가 세월호 사건이 아닙니다. 뭐 전쟁 치룰 때는 뭐 몇백명이 죽었는데요.
세월호 사건보다 더 심각한 것은 성문화입니다. 성문화. 하나님 말씀의 이 그물로 훅 지나가니까 뭐 검찰총장도 뭐 학교의 교수도 뭐 고급 공무원도 뭐 여기에 그냥 걸려서 심지어는 세월호의 주범이 되는 유병언조차도 이렇게 훑으니까 뭐 젊은 여자 몸에서 두 아이를 뭐 낳았다는 얘기까지, 이게 도대체 말이 되는 거냐, 말이 되는 거냐. 군인들이 훈련 중에 또 뭐 사건들 일어나는 거. 내가 지킬 시글락이 무엇인가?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마귀가 와서 얼른거리더라도 문간에도 들어올 수 없도록 영적인 파수꾼을 우리가 세워야 됩니다. 내가 지킬 시글락은 무엇인가? 다윗이 그렇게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블레셋의 귀화도 하지 말고 아무리 힘들어도 또 블레셋의 귀화해가지고 조국 이스라엘과 대적해서 싸우는 자리에 군사들을 몽땅 다 데리고 육백 명을 데리고 나가지도 말아야지. 아무튼 일은 벌어져가지고 시글락에 왔더니 부인도 애들도 가족들도 가축도 다 없고 불만 타고 남은 재 위에서 남은 연기만 모락모락 피고 있을 때에 그 함께 따라 나섰던 육백 명 군사들이 가만히 있겠어요? 어제는 동지요, 어제는 다윗의 군사였는데 그 험악한 분위기가 연출되었어요. 다들 돌 하나씩 들고 다윗에게 와서 쳐 죽이려고 사람들이 그냥 눈에 불을 켜고 있을 때에 다윗이 참 일생에 이런 위기가 없었습니다. 다윗은 그 위기를 어떻게 극복했는가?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정신 차렸다는 것이죠. 우리말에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는 말이 있습니다. 모리 목사님이 일본에서 우리 한국에 와서 전도했는데 신학교의 총장과 교수들이 일본이 한국을 지배하는데 한국 사람들이 당신 전도하는 것 믿겠는가? 차라리 아프리카에 전도해라. 그럴 때 이분은 그럴수록 우리는 가서 더 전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와서 함경도 산수 갑산까지 가서 전도했는데 거기에 화전민이 사는데 들어가 쉴 만한 곳도 없으니까 하루 저녁에는 굴 속에 들어가 잔다고 그러는데 호랑이가 들어온 거예요. 호랑이 굴에 자다가 그 굴의 주인인 호랑이가 들어오는데 얼마나 오금이 저리겠어요. 그때 그는 정신 차려서 하나님께 의지했어요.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 정신 차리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육 절에 보면 돌 던져서 다윗을 죽이려고 할 때 다윗이 너무 급했지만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이게 우리에게는 붙들어야 될 말씀이에요. 이 모리 목사님이 하나님 의지하여 막 큰 소리로 기도하니까 호랭이가 겁을 먹고 얼마나 우렁차게 하나님께 기도했는지 그 굴에서 쩌렁쩌렁하게 하니까 호랑이가 이 꼬리를 내리고 바깥으로 나가더라는 거예요. 담력을 얻은 이 모리 목사님이 평양 시내에 내려와서 신사참배는 하면 안 됩니다. 우상숭배입니다. 국민의식이 아닙니다. 이렇게 일본 목사가 한국 사람들이 신사참배 결의한 것에 대하여 잘못되었다고 그러는 게 아닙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라고 했던 모리 목사님이 형무소 갔습니다. 일본 사람이기 때문에 사형은 시키지 않았습니다만 일본이 패망하고 난 뒤에 한국이 독립하고 그분이 일본에 가서 한국으로 건너오는 사람들, 무수한 사람들 배편을 이용하게 하고 참 조언을 했는데 도쿄에 있는 우리 제일 한국인들이 교회를 처음 동경 한인교회를 세워서 누구를 담임 목사로 모실 것인가? 한국 사람이 아닌 이 모리 목사님을 일대 목사님으로 섬겼습니다. 그분은 그 교회 사십 년 목회를 하셨습니다. 우리가 다윗이 위급하였으나, 크게 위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오늘 우리 삼부 예배 드리는 교우들이 이런 다윗이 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눈앞에 생각하지도 못하고 계산하지도 못하고 자기는 한다고 육백 명을 데리고 나갔다고 돌아와 보니까 전혀 이런 일, 시글락이 불타고 있는 식구들이 다 그냥 어디로 갔는지 알 수도 없는 이 답답한 일 속에 다윗이 하나님께 매달렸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시편 오십 편 십오 절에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하나님이 그러면 이렇게 애써서 기도한 다윗에게 응답이 뭐냐 하면요, 길에 버려진 소년 하나 만나게 한 것이.
하나님 응답 듣고 하나님께서 우리 잃어버린 것 다시 회복해 주십니다 하는 음성을 들었습니다 해서 육백 명의 마음을 잘 추스려서 하나로 묶었는데 부솔 시내 앞에 오니까 이백 명이 지치는 거예요. 아, 우리는 도저히 힘들어서 이 시내를 못 건너겠습니다. 그 사백 명만 데리고 그 시내를 건너서 왔는데 도대체 어디로 갔는지 흔적 없이 사라진 사람들의 행방을 알 수가 없는데 그 중에 몇몇 군인들이 가서 들에서 버려진 소년, 다 죽어가는 소년 하나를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다윗이 비상식량인 무화과 뭉치, 무화과를 대충 이렇게 꽉 짓눌렸던 걸 한 줌 이렇게 뜯어내어서 죽어가는 아이 입에다가 먹게 하고 건포도 두 송이를 가지고 입에 먹게 해서 겨우 정신을 다시 되돌려 놨어요. 그리고는 신문했습니다. 너 신분이 무엇이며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되었나 했더니 이 소년이 하는 말이 나는 원래 애굽 사람입니다. 그런데 아말렉 종으로 끌려가서 제가 있다가 이번 전투에 참여해서 이런저런 지역에 마지막에 시글락 전투에 참여, 그때 불살라고 돌아오는데 내가 병들었는데 주인이 나를 버리고 가버렸어요. 그래서 다윗이 그러면 너는 아말렉 군인들이 어디 가서 잘 있는 줄 알 수 있겠구나. 좀 그걸 일러주겠니? 나를 죽이지 않겠다고, 그리고 살아있는 나를 아말렉 주인의 집으로 돌려보내지 않겠다고 약조하시면 내가 길을 안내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그 버려진 애굽 소년 아말렉 종의 소년을 나침판으로 길라잡이로 이스라엘 군인들의 눈이 되게 해서 앞세우고 갔더니 아말렉 군사들을 만났다는 것이. 여기서 성경이 우리에게 주시는 좋은 말씀이 있습니다. 다윗이 그토록 급해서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주신 선물은 무슨 군인들을 동원해서 하나님이 뚝 이렇게 떼주는 게 아니었어요. 사람의 눈에는 보잘것없는 다 죽어가는 소년이었지만 그 소년이 다윗의 군대에 눈이 되게 하신 하나님, 나침반이 되게 하신 하나님, 이게 얼마나 귀한 선물인가요? 추석 선물은 과대 포장하여 우리에게 찾아오지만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은 사람의 눈으로 볼 때 너무 작게 보이고 보잘것없게 찾아옵니다. 중추 명절을 맞이하여 하나님, 그동안에 내가 신앙생활 많이 하고 기도 많이 했는데 기껏 요만한 것밖에 없네요. 여러분, 그렇게 보지 마십시오. 할렐루야. 그 속에는 하나님이 예비해 두신 많은 것들도 있음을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돼요.
예수님께서 오천 명을 광야에서 먹이실 때에 소년 하나의 품에서 나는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제자들조차도 이게 도대체 무슨 역할을 하겠습니까? 그리고 흔들었던 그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감사하게 여기시고 하나님께 기도한 후에 제자들 생각하지 못할 오천 명을 배부르게 먹이시고 열두 광주리가 남게 하신 하나님. 사람의 눈으로는 보잘것없지만 하나님은 그 안에 감추어 두신 은혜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가 이 작은 자 하나라도 없이 여기지 말라. 우리는 늘 하나님의 은혜의 세계를 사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여러 번 설교했습니다만 바늘 하나로 한 가정을 이룬 권사님 얘기 여러분 아시죠? 육이오 전쟁 때에 젊은 삼십 대의 나이에 아이들 다섯 명, 남편이 오다가 내려오다가 죽고 청상과부가 되었어요. 아이들이 없으면 그 재가라도 할 수 있는데 다섯 명 줄줄이 아이들 데리고 내려오는데 무슨 삶의 여력이 있겠어요? 좋은 권사님이 옆에 계셨어요. 바늘 하나 줄 테니까 나처럼 싹 바느질해서 애들 다 먹일 수 있어. 새벽기도 매일 아침에 가서 바늘 하나 가지고 늘 기도해. 그래서 이분이 매일 아침마다 애들 다섯 명 키워야 됩니다. 하나님, 바느질 솜씨 일감 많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나중에 솜씨도 주시고 일감도 많이 들어오니까 혼자 감당하기 어려우니까 이십 명을 거느리는 싹바느질 하는 기업형 이 싹바느질 사장이 되었어요. 다 다섯 명 공부시키고 대학 공부시키고 출가 다 하시 칠십구 위가 되었을 때에 너무 감사한 거예요. 바늘 하나 붙들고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얼마나 많은 것을 주셨나. 바늘 하나 가지고 뭐 하겠느냐가 아닙니다. 바늘 하나 속에 하나님이 예비해 두신 은혜가 있어요. 그때 칠십구 년 할 때에 우리 숭실대학교 한경직 목사님 기념관을 세우게 동문들 모금을 하려고 그러는데 모금이 안 됐어요. 이 할머니가 상도동에 있는 사 층 빌딩을 숭실대학에 기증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과대포장하여 오지 않습니다. 사람의 눈에는 적게 보이지만 그 안에 감추어 두신 은혜가 있어요. 건축자들의 버린 돌을 모퉁이의 머릿돌로 삼는 하나님이세요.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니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오늘 삼 부 예배 드리는 우리 교우들에게 시편 사 편 칠 절을 꼭 암송하십시오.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함이니이다. 내가 편안히, 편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오늘 나에게 하나님이 주신 애굽 소년은 어떤 것인가? 작은 것을 통하여 큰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 세 번째에 다윗이 전쟁에 나가서 이겼습니다. 다윗이 전쟁에서 돌아올 때에 전리품들이 있었는데 그때에 다윗의 군인들이 이건 다윗이 다 전리품입니다, 이렇게 결론을 맺었는데 다윗이 전쟁에 가서 다시 되찾아온 것으로 본문이 끝나지 않습니다. 이후에 다윗은 전승 전리품보다 더 귀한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것은 화목의 영입니다. 사백 명의 군대 나가서 이기고 돌아왔어요. 그때에 다윗이 다 나눠줄 때 몇몇 군인들이 그럽니다. 이백 명은 낙오하고 전선에 참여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우리와 똑같이 배분할 수 있습니까? 문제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의를 제기했을 때 다윗이 하는 얘기가, 이번 전쟁은 우리가 승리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승리케 하셨다. 이 노획물은 다윗의 전리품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야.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전쟁에 나가서 싸운 사백 명뿐만 아니라 남아서 가족 식구들 곁에서 가족을 지킨 이백 명도 낙오자라고 보지 말고 우리 대신 가족들과 함께 시글락성에 함께 이렇게 했던 그 이백 명, 그, 그 군인이라고 생각해라. 그래서 다 골고루 나눠줬어요. 이 화목의 이 영이 나중에 이스라엘이 전쟁에 전리품을 배분하는 원칙이 되게 했는데요. 더 귀한 것은 아직도 유다 땅에 남아있는 유다의 여러 성읍 지방의 비난한 성읍의 장로님들에게 선물을 보냈습니다. 이게 다윗의 탁월한 것이. 전쟁에 나가서 승리하여 노획물을 가져와 가지고 이걸 나눌 때에 화목의 영으로 어떻게 해야지 화목할 수 있을까? 그것을 보여줬습니다.
추석 때에 식구들 만나지요. 어떤 분은 그냥 하, 이번에 우리가 주식 투자했더니 몇 배가 올랐다고, 우리 아이는 전교에서 일 등 했다고 이렇게 너스레를 떨 때에 상처받는 가족 식구들이 있습니다. 화목을 모르고 함부로 내뱉는 말들입니다. 삼부 예배드리는 우리 교우들에게는 내 한마디가 상대방의 상처 주는 자랑이 되지 않도록 화목의 영을 늘 머리에 염두에 두십시오. 또 상대방이 막 그렇게 나와요. 차도 갑자기 좋은 차로 탁 바꿔가지고 온 가족 식구의 얼굴부터 그냥 기름이 줄줄 흐르는 그렇게 나타났을 때에 속에 내 마음속에 나는 뭐야 이렇게 움츠릴 때에 아, 내가 지켜야 할 시글락이 무엇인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작은 것, 그 속에 하나님이 감추어두신 귀한 것이 무엇인가? 그 영안을 열고서 시험 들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형제들이 모이면 마른 떡 하나 가지고도 화목한 것이 제육이 가득 차서 서로 다투는 것보다 낫다고 잠언 십칠 장 일 절에서 말씀하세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절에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지켜야 될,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될 정신, 아무리 힘들더라도 내가 지켜야 할 시글락은 무엇이며 주님의 말씀 무엇인가? 오늘 이 다윗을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박힌 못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